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교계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가톨릭교에서는 부활 제4주일을 성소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소라고 하면 사제성소와 수도성소를 말합니다. 여기서 수도자는 성직자가 아닌 우리와 똑같은 평신도입니다. 그리고 남자 수도자를 수사, 그리고 여자 수도자를 수녀라고 부릅니다. 물론 수사님들 중에서 사제교육을 받고 사제가 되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사람들을 수사신부라고 부릅니다. 이태석 요한 신부님도 수사신부님이죠. 예, 이태석 신부님은 살레시오회 소속이셨고요. 그러니까 살레시오회 소속에서 신부교육을 받고 신부님이 되신 수사신부님이신 거죠. 성직자는 부제님부터 시작이고 성직자는 부제, 사제, 주교로 나뉩니다. 여기에서 주교님, 대주교님, 추기경님, 교황님 모두 주교급에 해당되죠. 다시 세분화해서 보면 주교는 12사도들의 후계자입니다. 그리고 교황님은 사도 베드로의 후계자죠. 주교님은 각 교구의 교구장을 맡을 수 있고요. 우리 서울 대교구 같이 대교구는 대주교가 교구장을 맡습니다. 그리고 추기경이 있는데요. 이 추기경은 교황을 뽑을 수 있는 교황 선출권과 교황으로 뽑힐 수 있는 교황 피선출권이 있습니다. 추기경님 모두 바티칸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교구에서 교구장 허락 없이 해당 교구에서 미사를 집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예외적으로 그냥 허용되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교구에 가서 교구장 허락 없이 미사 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당에서 만나뵐 수 있는 신부님들이 있죠. 그리고 몬시뇰은 신부님인데 주교님의 업무를 일부 위임받아서 행합니다. 그래서 몬시뇰님이 견진성사를 주시곤 하죠. 일반적으로 신부님들은 자기가 속한 교구의 교구장 주교를 대신해서 성사를 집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견진성사와 성품성사는 안 되기 때문에 몬시뇰은 신부님들이지만 주교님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견진성사를 주시죠. 우리나라 가톨릭교회는 1986년에 주교회를 통해서 다른 교구에 가서도 별도로 허락받지 않고서도 미사를 집전할 수 있도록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캠프를 가거나 그랬을 때 다른 교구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교구장이 허락받지 않고 파견미사나 뭐 그런 미사를 집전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이런 합의가 없다면, 만약에 서울인데 대구 쪽으로 캠프를 갔다 그러면 대구 교구장의 허락을 받아야 되고요. 인천으로 갔다 그러면 인천 교구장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한국 천주교 주교들끼리 합의한 상황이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해외에서는 우리는 해도 되나 보다 하면 안 됩니다. 다른 교구장의 허락을 받아야지만 미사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추기경님은 형식상 세 품계로 나뉘는데요. 주교급 추기경, 사제급 추기경, 부제급 추기경으로 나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추기경님이셨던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님, 정진석 니콜라 추기경님, 염수정 안드레아 추기경님은 모두 사제급 추기경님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부제급 추기경님도 계신데 교황청 성직자부 장관을 맡고 계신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님이 부제급 추기경입니다. 근데 뭐 주교급, 사제급, 부제급 추기경이 아닌다고 해서 부제급 추기경님은 부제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추기경을 형식적 등급으로 다닌 거고요. 교회 성직품은 앞서서 이야기한 것처럼 세 품계가 있습니다. 부제님, 그리고 신부님의 사제, 그리고 주교님 이상의 주교, 즉 교황님도 주교라는 거죠. 신부님들은 죽음을 상징하는 흑색, 검정색 수단을, 그리고 주교님들은 순교자의 피를 상징하는 진홍색, 보라색 수단을, 그리고 추기경님들도 피를 상징하는 적색, 빨간색 수단을, 그리고 교황님은 순결을 상징하는 하얀색, 백색 수단을 착용하십니다. 우리나라처럼 여름이 더운 나라는 여름철에 신부님들이 흰색 수단을 입기도 하는데 원래 의미를 보면 검정색 수단을 입으시는 것이 맞습니다. 예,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교황님은 순결을 상징하는 하얀색, 그리고 추기경님은 피를 상징하는 빨간색, 그리고 주교님도 피를 상징하는 보라색, 그리고 신부님과 부제는 죽음을 상징하는 검정색. 예, 몬시뇰은 신부님이지만 주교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교님처럼 보라색을 입으십니다. 그런데 수단이 다 검정색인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1969년 이후에는 교황님을 제외하고 고위성직자들도 신부님처럼 검은색 수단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띠로 색깔을 나타내시죠. 앞서 살펴본 것처럼 검정색인 이유는 죽었다는 죽음을, 세속에서 죽었다는 죽음을 나타내고요. 주교님은 피를 나타내는 보라색, 그리고 추기경 역시 피를 상징하는 빨간색, 그리고 교황님은 순교를 나타내는 흰색입니다. 예, 수단은 신부님들은 검정색, 주교님들은 진홍색, 보라색, 그리고 추기경님들은 적색, 빨간색, 그리고 교황님은 흰색, 백색을 입으시죠. 예, 교황님인데요. 아무리 봐도 하얀색이 아닌 빨간색이 섞여있죠. 이거는 수단이 아니라 교황용 카파입니다. 그래서 교황님은 순교를 나타내는 백색 수단을 입으십니다. 예, 앞서 봤던 빨간색 교황용 카파, 실제 교황님들도 많이 사용하셨는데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아예 교황용 카파를 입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예, 이번에는 추기경님들인데 이렇게 빨간색 수단을 입으시죠. 물론 검정색 수단에 이렇게 띠를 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추기경님의 빨간색과 주교님의 빨간색, 즉 보라색이 구분이 되죠. 같은 빨간색 계통이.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고위급 성직자들도 평상시에는 검정색 수단 이렇게 입으시죠. 주교의 평상복 수단이고요. 가대복 수단은 이렇게 원래 색깔들을 맞춰서 입으시죠. 예, 이번에는 주교님들의 수단이죠. 네, 이렇게 두 분은 평상복이 되겠고요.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입으시는 경우가 있겠고요. 가대복으로. 그리고 신부님들은 모두 이렇게 검정색 수단을 입으시죠. 우리나라에서는 신부님이 되기 위해서는 세례성사를 받은 지 적어도 3년 이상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신학교 입학하기 전에 적어도 1년 이상의 예비신학생 모임을 가져야 됩니다. 즉 고3 때는 또는 졸업하고 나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라면은 일반인일 때 적어도 1년 이상은 예비신학교를 다니고 있어야 된다고 하죠. 그리고 교구 신부가 되려면 본당 주임 신부의 추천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이 제한은 만 29세 미만의 미혼 남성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육체적, 정신적 결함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결격 사유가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고졸 이상 또는 동등한 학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부제는 단순히 신부님 되기 1년 전의 과정에 불과하지만 외국의 경우에는 종신부제직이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즉 그분들은 신부님 되는 게 아니라 부제 역할을 평생도록 하는 분들이죠. 우리나라는 종신부제직이 없고 단순히 신부님 되기 전 단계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부제는 사제되기 1년 전 과정이지만 외국에서는 종신부제직이 있는 곳도 있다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신부님 되고 싶다고 해서 그냥 바로 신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적어도 1년 이상은 신학교에 다녀야 되고요. 예비신학교에. 그리고 신학교에 입학한 다음에 5학년 때 독서직을 받습니다. 그리고 6학년 때 시종직을 받고요. 그리고 7학년 때 부제품을 받고, 그리고 사제서품을 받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신학교는 1855년 베론에 세워진 성요셉 신학교가 최초의 신학교입니다. 현재까지 가톨릭교에서 성직자는 남자만 가능합니다. 이 여성 사제의 문제는 남성 사제를 신법, 하느님의 법으로 보느냐 아니면은 인법, 교회가 만든 사람의 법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신법이라면, 하느님의 명령이라면 당연히 여성 사제가 불가능하죠. 그런데 인법, 교회가 만든 법이라고 본다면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까지 가톨릭 교회는 남성 사제는 하느님의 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언젠가는 여성 사제도 가능하리라 보지만 현재까지 가톨릭 교회는 인법으로 보지 않고 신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여성 사제 문제는 신법이냐 계시냐 뭐 이런 논란들이 많았지만 여성을 사제직으로 부르는 것은 교회의 권한 밖이다. 즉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신법이다라고 아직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도 여성을 사제서 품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권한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즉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해줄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거죠. 왜? 하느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가톨릭 교회는 남자가 성직에 더 적합하다고 판단해서 현재까지는 남성만 성직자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인간적인 결정이 아니라 하느님의 명령, 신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여성의 경우 신부님이 된 성직은 불가능하지만 수도자나 다른 봉사활동은 가능합니다. 복사 같은 경우에 여자 복사도 가능하지만 이 여자 복사 허용이 여성 사제로 가는 전 단계는 아닙니다. 그냥 봉사직을 열어놓은 거죠. 가톨릭 교회나 동방정교회와 달리 영국 국교회 성공회에서는 여성 사제도 있고 여성 주교도 있습니다.
영국 국교에서는 여성이 성직을 수행하는 것을 제한하지 않고 여성도 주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가톨릭교에서 성직자는 독신제입니다. 즉 결혼할 수 없죠. 근데 여성 사제 문제와는 달리 이 독신제는 하느님의 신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신제가 폐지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가톨릭교에서는 독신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독신제는 4세기 때 의무화되었고 12세기 라테라노 공의회 때 법문화되었습니다. 영국 국교회인 성공회나 동방 정교회에서는 독신제가 폐지되었습니다. 물론 정교회에서도 서품받은 이후에는 결혼할 수 없습니다. 동방 정교회, 영국 국교인 성공회, 그리고 개신교에서는 목회자의 결혼을 허용합니다. 물론 정교회 신부의 경우 서품 이전에 혼인을 선택할 수 있지만 서품한 다음에는 혼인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독신제를 지키는 것은 하느님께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고 교회 일꾼으로 하느님의 백성에게 봉사하기 위해서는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는 교회의 오랜 전통에 따른 것이죠. 프란시스코 교황님이 여성 사제 문제에 대해서는 서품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권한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것과는 달리 독신제에 대해서는 독신주의는 일시적인 처방이고 규율일 뿐이라고 하시면서 바뀔 수도 있다라고는 언지를 주셨죠. 독일 주교회에서도 교황에게 독신제 폐지를 요청하기도 했고요. 사제 독신주의와 여성 사제 서품 문제는 가톨릭교회의 대표적인 논쟁거리 중의 하나입니다. 독신제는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약 4세기쯤 시작되어서 의무화되었고요. 그리고 12세기 때 1차 라테라노 공의회에서 법문화되었죠. 이 독신제에 대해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전임자셨던 베네딕토 16세 교황님과 성 요한 바오로 2세 등 가톨릭교에서 보수파들은 독신제를 강경하게 고수해 왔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독신제를 주님의 선물이라고 적극적으로 옹호하셨지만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필요에 따라서 수정도 가능하다라는 여지를 남겨놓으셨지만 아직까지는 가톨릭 교회는 독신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톨릭 교회는 성직자들의 독신제를 유지하고 있죠. 그런데 세계 곳곳에서 불거진 성직자들의 아동 성학대 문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제 독신 규정을 폐지해야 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제들의 결혼을 허용하는 동방정교회의 경우 가톨릭 교회에 비해서 사제들이 저지른 성학대 사례가 훨씬 적게 보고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가톨릭 교회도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독신 규정을 폐지하자라는 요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독일 주교에서는 여성 부제 임명 개혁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부제도 성직자이기 때문에 물론 종신부제를 말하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여성 부제 임명에 대한 개혁안을 통과시키기도 했고요. 물론 여성 사제 허용은 통과되지 못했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